에베소서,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씨에스 루이스라는 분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행복의 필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난 수주 동안 그 요한계시록을 쭉 하면서 느낀 것은 어쩌면 그 지금 현대 삶, 삶이 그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우리 주님 보시기에 악한 삶, 어떻게 우리 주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갈까, 사람들이. 이제 요한계시록이 끝나고 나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그 행동을 해야 될까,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우리 그리스도인, 아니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바로 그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창조됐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상에 따라서 사람을 만들자. 그러면 그걸 보면 하나님이 우리 같은 뭐 눈, 코, 입을 가진, 가지고 계신 분이신지 아니면 영적인 존재인지 우리가 뭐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의 형상, 결과적으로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야 할 이유가 하나 있는데, 그건 왜, 왜 그러냐면, 왜, 왜, 그, 왜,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죄의 늪에 빠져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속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죠. 여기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이 절입니다. 너희를 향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우리 인간이 죄를 지으면 구약시대에는 짐승을 잡아서 내 대신 피를 흘리게 하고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바로 그 제물이 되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게끔 하나님이 당신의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분을 본받지 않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 하나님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삶을 따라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싫어하는 모습을 하지 말아야 되죠. 우리 부모님의 그 쭉 자라오면서 아, 저런 건 좀 내가 닮기 싫다 그랬는데 우리 인간이 딱 닮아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우리가 딱 닮아간다면 하나님이 싫어하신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삼 절 말씀부터 보면은 우리 인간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이름조차 부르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리 입에서 더러운 말, 생각 이런 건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마땅한 일이라고 말하는 거죠.
남들을 해코지하는 말, 희롱하는 말, 어리석은 말, 이런 말 하지 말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말은 뭐냐면 감사의 말입니다. 사실 우리 삶을 쭉 보면 우리 감사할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런 것들만 다 해도, 감사할 말만 해도 다 살지 못하는데 그냥 사람들을 뭐 희롱하는 말, 더러운 말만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인데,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모르면은 그냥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그런 말들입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런 말들이에요. 그냥 서슴없이 하죠. 그러니까 이런 말을 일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욕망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이 한 일은 정말 못된 일들만 하는데 남이 한 일 가지고 오히려 자기보다 남들 욕하는 사람들. 이걸 흔히 우리가 내로남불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도 그 정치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자기들은 온갖 불법을 다 저지르고 다른 사람을 불법을 저질렀다고 뒤집어 씌워서, 지금도 그 뭐 과거 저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을 하겠다. 아니, 대통령을 내려온 사람을 탄핵하면 뭐 어떡하겠다는 겁니까? 그거 딴 게 아니라 일월 육일 날 사람들을 부추겨서 뭐 폭, 폭동을 일으켰다. 이런 일들이 자기들이 그 안티파나 이런 사람들이 막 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왜 전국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느냐 막 이렇게 얘기해 놓고 나서 정말 앞뒤가 다른 모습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 너무 많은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유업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유업받을 것이 없다는 거죠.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을, 아니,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받을 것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면 힘, 힘을 주는 말, 격려하는 말, 힘을 북돋아주는 말을 해야 되지, 남들을 어리, 저기 막, 막 힘을 떨어뜨리게 되고 남들에게 그 뭐라 그럴까요? 불평, 불만을 사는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급적이면, 아니, 가급적이면이 아니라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말, 외설스러운 말, 어리석고 악한 말, 저속하고 경박한 말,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그리고 감사하는 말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들과 같이 하는, 같이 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시편 기자는 뭐라고 그럽니까? 악한 사람들과 함께 서지도 말고 앉지도 말고 같이, 같은 자리에 하지도 말아라. 왜? 같이 앉아 있으면 나는 아무 말도 안 해도 그걸 동조한 것이 되니까. 죄를 지은 범죄자들이 그들이 붙잡혔을 때에 그들과 아무 같이 안 했어요. 같이 나쁜 짓 안 했어요. 근데 그들과 함께 있었던 것만 가지고도 그들과 공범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다. 과거에는 죄 가운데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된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 뭐예요? 빛의 자녀들처럼. 빛의 자녀들이라는 것이 뭡니까? 세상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햇빛이 땅을 비추어서 식물을 자라게 하듯이 생물에게 에너지를 공급하듯이, 여러분 우리가 그 햇빛이 없으면은요, 어두운 데서만 살면 사람이 이 뭐라고 그럴까, 이 에너지도 없어집니다. 어두운 방에서만 살다 보면 사람이 우울해져요. 햇빛을 받아야 우리 사람들이 에너지도 갖고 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햇빛을 받고 산책돼야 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빛의 자녀처럼 행동하라는 것은 좀 의욕적인 삶을 살고, 아, 세상이 왜 이래? 불평불만하지 말고 그것보다 감사의 삶을 많이 하면 우리 감사의 말하는 그 말 속에서 우리 에너지가 솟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세상에 빛을 비춰주면서 살아야 되죠. 그래서 오직 빛의 열매는 오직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모든 죄는 어둠에서 이루어집니다. 거의가. 우리 교회에 그 뭡니까 밴에 그걸 뛰어간 사람들도 밤에 하잖아요. 낮에 못하고. 그러니까 밤에 죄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내가 주님을 뭘 기쁘시게 할까? 그래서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상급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그 결단하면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면 모든 일에 정말 진실하고 착하고 정말 진실한 사람이 누굴까? 우리 주위에 보면 어떤 사람들이 진실할까? 대부분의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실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무엇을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기쁠, 기쁘실, 기쁘실까? 이것을 생각하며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우리가 기도에 힘쓰다 보면은 언제나 우리 삶에는 기쁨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열매 없는 그런 사람들처럼 행동하지 말고 어두운 말, 남을 해코지하는 말, 어리석은 말 이런 것 하지 말고 그런 말을 하다 보면 나도 어두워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사람들을 만나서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얘기하고 그리스도의 일, 저, 그리스도의 그 행동을 얘기하다 보면 우리도 기뻐지거든요. 그러므로 여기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너희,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비추이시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잠자지 말고 좀 더 힘을 내서 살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어떤 분이 그 목사님이 어떤 책을 썼는데 그 제목이 좀 기억은 안 납니다만 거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기도원에 갔다 내려오는데 그 기도원에 내려오는 길목에서 호박, 깻잎, 오이, 고추를 이렇게 그 해서 파는 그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대요. 그래서 그, 그분이 그 기도원에 갔다 오는 예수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보면 그렇게 욕을 심하게 한답니다. 그래서 아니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아니 도둑놈들 예수나 믿지 말지 왜 기도하고 새벽에 가는 사람들이 우리 호박밭에서 호박은 따가지고 가고 깻잎은 따가지고 고추는 따가지고 거죠. 그것도 말도 없이 도둑질하는 거죠.
아니, 밤새껏 실컷 기도하고 회개하고 나서 남의 밭에서 그거 따가는 것이 그것이 잘한 일인가? 화가 난다는 거예요. 왜? 그분은 그걸 해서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기도하고 기도원에서 울며 회개하고 은혜 받았다는 사람들이 왜 남의 것을 도둑질합니까? 라고 그 할아버지가 항변을 하더라는 거죠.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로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 개인의 도덕적인 의가 필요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고 의로운 자가 됐다면 우리의 삶이 외로워져야 되죠. 우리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나타내 줘야 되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이 바라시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찬미하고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기쁘게 사, 저, 어, 저 올바른 삶을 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거룩하고 의롭고 아름다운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한 영화로운 삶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 같은 죄인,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그 독생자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이제 구원받은 존재로서 내가 이웃에게 어떤 삶을 보여줘야 될까? 다시 말하면 옛, 옛날 살던 습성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여기 뭐라고 그랬습니까? 구 절, 아니, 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과거에는 죄 가운데 사는 어둠 속에 살았는데 이제는 밝은 빛에 사는, 남들에게 내 삶을 보여드리는 삶을 살기 때문에 이제는 좀 깨끗하게 과거의 습성을 벗어버리고 살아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예배를 거룩하게 드렸다고 해서 의식적인 경건의 모습만 갖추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공의와 사랑의 근거에서 우리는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의 행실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은 삶을 살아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죠. 오늘도 우리가 정말 내가 예수 믿고 예수 믿기 전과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죠. 과거에도 예수님 믿었지만은 예수님을 만났느냐 안 만났느냐가 문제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삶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의 삶이 어떤 삶일까? 예수 믿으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하는 언어, 행동 다 그냥 그대로 하는 거 아니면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그런 걸 다 버리고 이제는 뭡니까? 경건의 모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삶을 살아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말뿐만 아니라 행동을 올바르게 해서 그리스도인 삶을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널리 전파하는 데, 빛의 삶을 사는 데에, 소금의 직분을 삶을 사는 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어둠 속에 속한 행동과 말들을 했던 우리의 행실을, 우리의 입술을 이 시간에 회개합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우리 안에 온전히 모시게 하시고, 이제는 주님이 내 삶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 삶 속에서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빛의 열매가 무수하게 맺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사오니, 이제는 앞으로 그런 삶을 살아드리는 그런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엎드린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드리면서 가정에서 주님의 모습을, 주님의, 주님을 닮아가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셔서 이제 앞으로는 정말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드리는, 그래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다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